혹시 당신이 매일 건강을 위해 섭취하는 견과류가 심혈관 질환 위험을 무려 사십팔 퍼센트까지 높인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특히 육십오 세 이상이라면 이 수치에 주목해야 합니다. 몇 년간의 연구 결과가 미국 심장학회지에 발표된 연구를 기반으로 합니다. 가장 두려운 부분은 당신의 주방 찬장에 흔히 보관되어 있는 일부 견과류가 혈압을 조용히 올리고 염증을 유발하며 동맥을 막고 심지어 인지기능 저하를 악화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많은 시니어들은 이것이 건강하다고 믿고 계속 먹고 있습니다. 특히 나중에 공개될 특정 견과류는 정기적으로 섭취될 경우 간, 신장 및 인지 능력에 영구적인 손상을 줄 수 있는 독성 물질의 높은 농도와 관련이 있습니다. 당신은 아마도 이 견과류를 이미 간식통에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저탄수화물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들이 좋다고 말하는 바로 그 견과류가 노화되는 몸에 영구적인 손상을 입히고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 영상에서 우리는 당신을 위한 완벽한 지침을 제공할 것입니다. 어떤 견과류가 가장 안전하고 심장에 좋으며 뇌에 가장 유익한지, 그리고 어떤 견과류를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피해야 하는지에 대한 가장 포괄적인 가이드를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고 저희 채널을 구독하십시오. 또한 당신이 이 정보를 어디에서 시청하고 있는지 댓글로 알려주십시오. 자, 그럼 지체 없이 육십 세 이상 시니어들이 반드시 섭취해야 할 견과류 네 가지를 공개합니다. 네 번째, 뼈 강화의 원동력 아몬드입니다. 아몬드는 높은 칼슘과 비타민 E 함량 덕분에 노화되는 몸을 위한 최고의 식품 중 하나입니다. 우리의 뼈는 본질적으로 더 다공성이고 부서지기 쉽기 때문에 나이가 들면서 골절은 심각한 합, 합병증을 유발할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육십오 세 이후에는 자연적인 골 손실 속도가 빨라지지만 매일 사분의 일 컵의 아몬드만 섭취해도 약 구십칠 밀리그램의 칼슘을 제공하여 그 속도를 늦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몬드가 특별한 이유는 칼슘뿐만 아니라 많은 노인들이 부족한 미네랄인 마그네슘도 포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마그네슘은 칼슘이 동맥을 손상시키는 것을 방지하고 대신 뼈에 도달하도록 돕는 운반체 역할을 합니다. 아몬드의 유익한 단일 불포화 지방은 나이가 들면서 심혈관 질환 위험이 증가하기 때문에 중요한 나쁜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어 심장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저는 시니어들에게 소금 없이 생으로 또는 건조하게 구운 아몬드 십오 개에서 이십 개를 매일 섭취할 것을 권장합니다. 아몬드는 일 회 제공량당 약 삼 점 오 그램의 높은 섬유질 함량 덕분에 노년층의 약 사십 퍼센트에게 영향을 미치는 변비에 대한 훌륭한 무기입니다. 무엇보다도 터프츠 대학교 연구원들이 수행한 연구에 따르면 아몬드는 나이가 들면서 뇌 세포에 발생할까봐 많은 사람들이 걱정하는 산화 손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껍질째 아몬드를 찾으십시오. 껍질에 있는 플라보노이드가 비타민 E와 결합하여 아몬드를 두 배 더 강력한 항산화제로 만들기 때문입니다. 경고 아몬드는 삼키는 데 어려움이 있는 노인들에게 질식 위험을 초래할 수 있으므로 먹기 전에 잘 씹도록 하십시오. 세 번째, 인지 기능을 향상시키는 견과류 호두입니다. 호두는 그들이 영양을 공급하는 기관인 뇌와 놀랍도록 유사하게 생겼기 때문에 시니어를 위한 최고의 뇌 식품 중 하나로 두드러집니다. 이 특별한 견과류는 다른 어떤 인기 있는 견과류보다 식물성 오메가삼 지방산, 알파리놀렌산의 최고의 공급원입니다. 오메가삼은 신경 전달을 돕고 뇌 세포막을 온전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므로 노인의 뇌에 매우 중요합니다. 팔 주 동안 매일 일 점 오 온스의 호두만 섭취한 시니어들은 인지 처리 속도와 정신적 유연성에서 상당한 향상을 보였습니다. 영양학 저널에 발표된 새로운 연구에 따르면 호두의 독특한 폴리페놀 화학 물질은 혈뇌 장벽을 관통하고 신경조직의 염증을 직접 퇴치하여 알츠하이머나 치매와 같은 신경퇴행성 질환의 발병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르는 것은 호두에 또한 멜라토닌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멜라토닌 수치는 보통 나이가 들면서 감소하며 이는 많은 시니어들에게 수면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잠자리에 들기 전에 한 줌의 호두를 먹는 것이 숙면을 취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혈관 기능을 촉진하는 아르기닌과 산화 스트레스를 낮추는 폴리페놀의 호두 조합은 또한 심혈관 건강에 엄청나게 유익합니다. 실제로 호두는 노인들이 동맥을 유연하게 유지하도록 도와 혈압약의 효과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최적의 이점을 위해 호두의 섬세한 기름이 산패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냉장고에 보관하십시오. 그리고 매일 일곱 개에서 아홉 개의 호두 반쪽을 섭취하도록 노력하십시오. 추가적인 이점으로 기회가 있을 때마다 직접 호두를 깨서 섬세한 운동 능력을 날카롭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호두의 자연적으로 보호적인 맛에 주저하지 마십시오. 사실 약간의 쓴맛은 그들의 강력한 항산화제의 신호입니다. 두 번째, 혈압을 조절하는 훌륭한 방법 피스타치오입니다. 시니어들을 위한 견과류의 건강상의 이점에 관해서 피스타치오는 특히 혈압 조절에 있어 가장 저평가된 견과류일 수 있습니다.
피스타치오는 낮은 나트륨 함량과 일 회 제공량당 약 이백팔십오 밀리그램의 높은 칼륨 함량을 가지고 있어 건강한 간식 옵션이 됩니다. 이 미네랄 균형은 나이가 들면서 신장이 소금을 보유하는 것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되므로 노인들에게 특히 중요합니다. 그것은 일부 처방약과 마찬가지로 부작용 없이 수축기 혈압을 삼에서 오 포인트 낮출 수 있습니다. 또한 피스타치오의 루테인과 제아잔틴은 강조되어야 합니다. 이 카로티노이드들은 눈의 황반에 집중하여 육십 세 이상의 개인에게 시력 손실의 주요 원인인 연령 관련 황반 변성으로부터 보호합니다. 시니어들은 다른 더 단단한 견과류로 인해 치아와 잇몸에 발생할 수 있는 잠재적인 손상에 대해 걱정하지 않고 피스타치오의 즐거운 아삭함을 즐길 수 있습니다. 미적으로도 즐거움을 줄 뿐만 아니라 그들의 독특한 녹색과 보라색 색조에 존재하는 항산화제는 몸 전체의 노화 과정을 가속화하는 자유 라디칼을 중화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피스타치오는 과식을 방지하고 인지기능에 진정되고 자극적일 수 있는 마음챙김 식사 경험을 제공하기 때문에 그들의 실용성으로 인해 노인들에게 훌륭합니다. 껍질을 까는 행위가 자연스럽게 섭취를 늦춥니다. 국제 비만 저널은 눈에 띄는 빈 껍질이 시니어들이 시각적 지표를 제공함으로써 섭취량을 더 잘 통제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보고했습니다. 손에 관절염을 앓고 있다면 반쯤 열린 피스타치오를 찾아 껍질을 까는 이점을 여전히 즐길 수 있습니다. 하루에 약 사십구 개의 피스타치오 또는 약 일 온스의 소금에 절이지 않거나 살짝만 소금에 절인 피스타치오를 목표로 하십시오. 육십오 세 이상의 미국인 중 이십오 퍼센트에게 도움이 되는 피스타치오의 일 온스당 삼 그램의 섬유질은 혈당 수치를 조절하는 데 매우 유용합니다. 첫 번째 갑상선 문제의 치료제 브라질너트입니다. 우리는 브라질너트가 노화에 중요하지만 때때로 무시되는 부분인 갑상선 기능을 돕기 때문에 첫 번째로 선정했습니다. 단 하나의 견과류의 구십육 마이크로그램, 즉 일일 권장량의 백삼십칠 퍼센트를 포함하는 이 특별한 견과류는 인간에게 알려진 가장 풍부한 셀레늄 식품 공급원입니다. 증상이 종종 자연적인 노화로 오인되기 때문에 갑상선 질환의 많은 경우가 치료되지 않고 지나가기 때문에 이것은 극히 중요합니다. 갑상선 장애는 육십오 세 이상의 사람들 중 이십 퍼센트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브라질너트의 풍부한 셀레늄은 에너지 생산, 신진대사, 기분 조절을 지원하는 갑상선 호르몬의 활성화에 결정적입니다. 갑상선을 지원하는 것 외에도 브라질너트에서 발견되는 특정 지방산은 나이가 들면서 종종 감소하는 신경세포 주변의 보호막인 미엘린의 보존을 돕습니다.
시니어들은 이 미엘린 유지 덕분에 반사작용 반응 시간 그리고 인지처리 속도를 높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브라질너트의 셀레늄은 유기적으로 결합되어 있어 합성 셀레늄 알약보다 당신의 몸이 더 쉽게 접근하고 사용하기 쉽다는 점에서 흥미롭습니다. 브라질너트는 그 효과를 느끼기 위해 몇 개만 필요할 정도로 강력하며 그들의 풍부하고 크리미한 질감은 소량으로도 즐거움을 줍니다. 실제로 저는 셀레늄 과다 복용의 잠재적인 부정적인 영향 때문에 시니어들에게 매일 한 개 또는 두 개 이하의 브라질너트를 섭취하도록 조언합니다. 브라질너트를 쇼핑할 때는 껍질이 있는 것을 찾으십시오. 이 자연적인 포장은 영양분을 더 오래 보존합니다. 높은 지방 함량으로 인해 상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냉장고에 보관하십시오. 브라질너트는 섬유질과 천연 오일의 조합을 가지고 있어 장의 규칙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므로 변비로 고통받는 시니어들에게 추가적인 이점을 제공합니다. 많은 노인들이 영양가가 낮은 간식에서 위안을 찾지만 이 견과류는 자연적으로 달콤하고 버터 같은 맛 덕분에 훌륭한 대안입니다. 가장 놀라운 새로운 증거는 브라질너트에서 발견되는 일부 항산화제가 나이가 들면서 자연적으로 짧아지는 염색체 말단의 텔로미어 단축을 늦출 수 있으며 따라서 세포 노화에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육십오 세 이상이라면 이 견과류들이 당신에게 완벽합니다. 이 새로운 섹션에서는 일부 시니어들이 피하거나 주의해서 섭취해야 할 견과류에 대해 논의할 것입니다. 염증 유발 요인 네 번째, 땅콩입니다. 그들의 광범위한 사용에도 불구하고 땅콩은 그들이 제시하는 위험 때문에 많은 노인들에게 문제가 됩니다. 우선 땅콩은 실제 견과류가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것들은 지하에서 자라는 콩과 식물입니다. 이것은 그들을 곰팡이와 아플라톡신에 쉽게 노출되게 합니다. 아플라톡신은 특정 곰팡이가 자연적으로 생산하는 마이코톡신으로 자주 섭취될 경우 간을 손상시키고 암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의 해독 메커니즘이 필연적으로 덜 효과적으로 되기 때문에 이 위험은 증가합니다. 노인들에게 더욱 걱정되는 것은 땅콩에는 실제 알레르기가 없는 경우에도 여러 개인에게 염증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 단백질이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노화되는 사람들은 이미 관절 통증, 심혈관, 스트레스, 인지기능 저하에 더 높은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이 저등급 염증은 이 세 가지를 모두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미국인들은 이미 항염증성 오메가삼 지방산에 비해 오메가육 지방산을 과도하게 섭취하고 있습니다.
땅콩의 높은 오메가육 농도는 이 문제에 추가됩니다. 땅콩에 함유된 비타민 K 때문에 많은 의사들이 와파린과 같은 혈액 희석제를 복용하는 노인 환자들에게 땅콩과 혈액 희석제 간의 잠재적으로 치명적인 상호작용에 대해 경고하는 것을 소홀히 합니다. 상업용 땅콩 버터에 첨가된 수소 첨가유 추가된 나트륨 설탕은 노화되는 심혈관 시스템의 이러한 문제를 더욱 악화시킵니다. 고혈압을 앓고 있는 육십삼 퍼센트의 미국 시니어들은 이미 걱정할 것이 충분합니다. 추가된 소금이 없는 천연 땅콩 버터조차 혈압을 올릴 수 있습니다. 땅콩이 제대로 보관되지 않으면 산패되어 위험한 자유 라디칼을 생성한다는 것도 또 다른 문제입니다. 상업적 사용을 위해 땅콩을 건조하게 볶는 일반적인 관행은 또한 잠재적인 인지 저하 효과가 있는 화학물질인 아크릴아마이드를 생성합니다. 이는 이미 기억력 감퇴에 대해 걱정하는 개인에게 특히 걱정되는 부분입니다. 눈에 띄는 부작용 없이 땅콩을 정기적으로 섭취해왔더라도 저희가 제안하는 견과류 중 하나로 일주일에 삼 일만이라도 전환하는 것은 이러한 유해 물질에 대한 노출을 줄이는 동시에 필요한 영양분을 얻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캐슈넛은 즉시 명확하지 않은 설탕 증가를 유발합니다. 캐슈넛은 매우 높은 탄수화물 함량과 혈당 영향 때문에 노인들에게 특별한 위험을 제기합니다. 캐슈넛에는 실제 나무 견과류보다 섬유질 보호, 화학물질이 적고 탄수화물이 훨씬 더 많으며 약 일 온스당 구 그램입니다. 육십오 세 이상의 사람들 중 약 이십오 퍼센트가 당뇨병을 앓고 있으며 또 다른 사십팔 퍼센트가 전당뇨병을 앓고 있습니다. 이는 그들에게 해로울 수 있는 혈당 반응을 유발합니다. 캐슈넛은 건강에 좋다는 긍정적인 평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특히 걱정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많은 노인들이 혈당 수치에 미칠 영향을 생각하지 않고 캐슈넛을 과도하게 섭취합니다. 캐슈넛의 부드럽고 구부러진 모양은 특히 삼키는 데 문제가 있는 개인에게 무시해서는 안 되는 질식 위험을 제공합니다. 또한 그들은 노인들 사이에서 가장 많이 흡인되는 견과류 중 하나입니다. 영양학적으로 캐슈넛은 수산염이 많기 때문에 좋지 않습니다. 수산염은 장에서 칼슘과 결합하여 칼슘 흡수를 낮출 수 있는 화학 물질입니다. 이미 골다공증 위험에 처해 있는 노인들에게는 주요 문제입니다. 이 동일한 수산염 때문에 이미 신장 결석 발생 위험이 증가한 사람들에게는 육십 세 이후에 위험이 극적으로 증가합니다. 캐슈넛 처리 과정에는 또 다른 보이지 않는 문제가 있습니다. 오시나무에도 있는 독성 화학 물질인 우르솔을 추출하는 데 필요한 긴 처리 과정에서 캐슈넛은 영양 가치의 많은 부분을 잃습니다.
많은 상점에서 판매되는 종류는 기름에 볶고 과도하게 소금에 절여져 혈압과 심장 부담을 악화시킬 수 있는 유해한 지방과 나트륨을 추가합니다. 캐슈넛에는 단백질 소화를 방해할 수 있는 효소 억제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는 이미 음식을 소화하고 단백질을 흡수하는 데 어려움을 겪는 시니어들에게 특히 문제가 됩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사실을 모릅니다. 캐슈넛의 크리미한 질감은 과식하기 쉽게 만들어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점점 더 어려워지는 삶의 단계에서 체중 증가의 잠재적인 기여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우수한 영양 특성을 제공하면서 노화되는 몸에 더 적은 위협을 가하는 더 건강한 간식을 위해 캐슈넛을 정기적으로 호두나 아몬드로 대체하십시오. 두 번째, 마카다미아 너트는 그들의 매우 높은 칼로리 밀도 때문에 노인들에게 상당한 건강 위험을 초래합니다. 그들의 절묘한 맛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그들은 일 온스당 약 이백 칼로리로 이용 가능한 견과류 중 칼로리 밀도가 가장 높습니다. 신진대사율이 나이가 들면서 필연적으로 감소한다는 사실은 노인의 체중 관리라는 이미 어려운 작업에 추가적인 스트레스를 더합니다. 일 온스당 약 이십이 그램의 매우 높은 지방 함량은 이미 감소된 담낭의 효율성을 악화시킵니다. 마카다미아는 무증상 담석이 있는 시니어 중 십오 퍼센트에게는 눈에 띄지 않을 수 있는 고통스러운 에피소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들이 운반하는 칼로리 외에도 마카다미아는 일 온스당 약 삼 그램의 가장 높은 포화지방 함량을 가진 견과류 중 하나입니다. 이는 많은 노인들이 이미 걱정하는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일 수 있습니다. 그들의 밀도와 단단함 때문에 그들은 크라운 브릿지 또는 약한 치아를 가진 시니어들의 구강 건강에 심각한 위협을 가합니다. 이것은 마모와 칼슘 흡수 감소로 인해 에나멜이 약해지는 육십오 세 이상의 사람들에게 특히 문제입니다. 실질적으로 마카다미아는 가장 비싼 견과류 중 하나이며 이는 지출을 주시하는 시니어들이 산패되거나 잘못 보관될 가능성이 더 높은 더 저렴한 종류를 선택하게 만들어 더 위험한 산화지질에 노출시킬 수 있습니다. 상업적으로 이용 가능한 마카다미아의 영양 구성은 이미 좋지 않으며 기름에 볶고 과도하게 소금에 절여져 더 많은 나트륨과 손상된 지질을 추가합니다. 그들은 더 대담한 맛을 선호하는 덜 정제된 미각을 가질 수 있는 노인들에게 특히 과식을 유발할 수 있는 풍부하고 버터 같은 풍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노인들이 마카다미아가 심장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고 먹는다는 것은 걱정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심장 건강을 위한 견과류의 이점을 보여주는 연구는 마카다미아와 같은 고지방 견과류의 역할을 대부분 무시하거나 경시했습니다. 피스타치오는 노화되는 몸에 특히 적합한 상당히 더 높은 영양 프로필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정기적으로 마카다미아를 즐겨왔다면 피스타치오로 전환하는 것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소나무에서 온 견과류 잣은 이 인구 통계에 특히 심각한 여러 가지 이유로 노인들에게 가장 문제가 되는 견과류 중 하나입니다. 그들이 시니어들에게 처방되는 처방전의 육십 퍼센트 이상과 상호작용하는 화학 물질을 포함하고 있다는 사실은 매우 걱정스럽습니다. 이는 이 약물의 효과가 감소되거나 해로운 부작용이 유발될 수 있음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많은 처방약들이 서로 상호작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이것은 스타틴 일부 항우울제, 그리고 육십오 세 이상의 사람들에게 처방되는 혈압약에서 특히 그렇습니다. 대부분의 의사와 약사는 환자들에게 음식과 약물 상호작용의 위험에 대해 절대 말하지 않으며 이는 주요 위험 신호입니다. 잣 증후군은 가장 걱정스러운 것인데 잣이 섭취 후 몇 주 동안 지속될 수 있는 쓴 금속성 풍미를 유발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사소해 보일 수 있지만 맛 변화와 식욕 감소, 영양 상태 저하 사이의 상관관계 때문에 노인들에게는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영향을 받은 사람들 중 무려 사십이 퍼센트에서 상당한 체중 감소가 발생합니다. 이 증후군은 노인들에게 더 흔한 것으로 보이며 이는 노화와 함께 발생하는 미각 수용체 및 해독 경로의 변화에 기인할 수 있습니다. 잣은 많은 다가 불포화 지방을 포함하고 있어 빠르게 산화되어 염증성 화학물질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는 이미 관절염과 같은 염증성 질환을 다루고 있는 노인들에게는 걱정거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들의 작은 크기와 미끄러운 질감 때문에 흡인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삼키는데 어려움이 있거나 구강 건조를 유발하는 약물을 복용하는 노인들에게 특히 걱정되는 부분입니다. 이는 여러 처방약을 복용하는 시니어 중 칠십 퍼센트 이상에게 문제입니다. 몸이 단백질을 흡수하는 능력이 나이가 들면서 자연적으로 감소하는 동안 잣의 효소 억제제는 이 시기에 단백질 소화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잣은 높은 오일 함량과 가장 일반적인 요리 응용 분야인 페스토에서조차 잣과의 조합 때문에 육십오 세 이후에 만연한 체중 관리 문제에 기여할 수 있는 칼로리 밀도가 높은 품목입니다. 걱정스럽게도 새로운 연구는 일부 잣 종류의 화학물질이 노인 실명의 주요 원인인 연령 관련 황반 변성을 가속화할 수 있는 잠재적인 요인으로 지목하고 있습니다.
육십오 세 이후에는 이 네 가지 견과류를 피해야 합니다. 어떤 견과류를 먹고 어떤 견과류를 피할지에 대한 식이 선택은 황홍의 한 사람의 건강 활력, 그리고 뇌 기능에 깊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작은 조정의 지속적인 적용이 장기적으로 엄청난 결과를 낳는다는 것을 명심하십시오. 이제 당신이 말할 차례입니다. 특정 견과류의 추가 또는 제거와 같은 식이 변화가 당신의 건강에 영향을 미쳤다는 증거가 있습니까? 어떤 견과류가 당신의 삶에 가장 큰 영향을 미쳤는지 알려주십시오. 당신의 생각과 이야기를 댓글 섹션에 게시하십시오. 우리는 당신의 의견을 소중히 여깁니다.